수학 A형 이십구 번 풀이 강좌 시작하죠. 이십구 번 문제는 삼십 번보다 조금 아마 정답률은 높았을 거지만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는, 최근에 최신 유형의 문제로 자주 출제가 되는 문제로서, 자, 이런 문제의 다양한 어떠한 동일한 유형에 대한 다양한 변화 케이스를 모두 알고 자신 있게 푸는 친구 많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이 단원 자, 다루고 있는 내용이 뭐였습니까? 출제 의도가 뭐였죠? 그렇죠. 자, 연속 함수의 성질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렇죠? 원래 연속 함수의 성질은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될 게, 교과서 내용은 두 함수가 어떠한 한 지점에서 연속일 때 그 두 함수의 합 또는 차, 곱의 형태는 늘상 연속이다라는 아주 단순한 얘기에 대해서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수능 출제는 연속함수가 존재하고 그 함수의 합차 곱이 연속이라는 사실을 묻고 있는 문제 출제 안 됩니다. 오히려 자, 반대 케이스예요. 어떤 함수가 불연속하면 당연히 자, y equal 에프엑스가 x equal a에서 불연속합니다. 자, 이런 불연속 함수와 다른 함수 지엑스가 더하거나 빼거나 곱해졌을 때 당연히 원래 불연속합니다. 당연히 불연속합니다. 그죠? 그런데 케이스에 따라서는 불연속 함수에서 시작하여 그 불연속 함수를 포함한 합, 곱, 차 또는 합성함수의 형태가 연속한 경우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자, 이, 자, 이 주어진 유형은요. 잠깐만 쌤이 기본 유형을 설명하면요. y equal 에프엑스가, y equal 에프엑스가 x equal a에서, x equal a에서 불연속합니다. 또 하나 y equal 지엑스라는 함수가 동일한 x equal a에서 불연속합니다. 그 다음에 y equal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전범위에서 연속인 함수의 케이스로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자, 이 문제에서 크게 세 가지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출제하는 문제 형태가 굳이 보자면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y equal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의 똑같이 합차에서는 항상 똑같아요. 동일한 지점에서 동일한 지점에서 불연속한 경우에 두 함수를 더하거나 뺐을 때 자, x equal a에서 일반적으로 원래 불연속합니다. 그렇죠? 일반적으로 불연속한다는 건 대개의 경우 다 그렇다는 겁니다. 무조건 반드시 불연속하다는 얘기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 얘기가 바로 수능 출제 포인트예요. 즉, 일반적으로 불연속하지만 연속한 케이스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를 출제하는 포인트라는 얘기입니다. 자, x equal a에서 연속인 케이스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 케이스가 언제냐? 이런 문제 유형이 하나고요.
자, 이번에 문제와 동일한 문제인데 이번에는 y equal 자, fx 곱하기 fx 곱하기 gx, 자, 또는 fx 곱하기 hx. 곱의 꼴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나누어줘야 될 게 뭐냐면 이 부분입니다. x equal a에서 fx가 불연속한데, 자, gx가 연속인 함수가 곱해진 거냐, 아니면 똑같이 x equal a에서 불연속한 함수의 곱이냐로 크게 둘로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문제 풀이하면서 상세히 설명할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가 바로 뭡니까? 합성함수입니다. 합성함수. 즉, 연속함수 gx하고 불연속함수 fx에 대하여 y는 h가로 fx. 자, 당연히 얘가 x equal a에서 불연속하니까 전체도 x equal a에서 불연속하겠죠? 그런데 연속일 수 있는 겁니다. 또, 또 다른 방식은 y equal 외함수가 불연속, 내함수가 연속입니다. 그쵸? 자, hx가 연속함수고 외함수가 불연속 상태에서 그러면 fx가 x equal a에서 불연속하니까 일반적으로 이 경우는 hx가 a 나오는 in x에서 원래 불연속한 게 정상입니다. 그쵸? 크게 출제 유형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라고 지금 설명드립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자, 상세한, 이 부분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참고적으로 쌤 강의를 참고하셔도 됩니다. 자, 유튜브에 KFC 수학을 치면은 쌤 강의가 자, 나올 거예요. 그 중에 연속함수의 성질 일, 이에 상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 문제로 들어갑니다. 주어진 문제는 곱의 함수였습니다. 그쵸? 자, 일단 봐줄까요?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일. 자, 절대값 x가, 절대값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x가 마이너스 이와 이 선생님 풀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그쵸? 자, 이건 뭐죠? 절대값 x가 이보다 크다. x가 이보다 큰 범위랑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자, 일 차 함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쵸? 자, 그래프는 굳이 그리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자, 주어진 함수가 에프엑스가 지금 에프엑스가 어디서 x equal 뿔마 이에서 불연속합니다. 간략하게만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마이너스 이와 자, 플러스 이 상태죠. 그쵸? 자, 안에서는 y equal x제곱 플러스 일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그쵸? 여기에서 함수값 얼마입니까? 오고 여기 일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바깥쪽에서는 y equal 이엑스, y equal 이엑스 여기 등호 들어가, 자, 함수값 포함하고 포함 안 하죠? y equal 마이너스 이엑스, 자, 얼마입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일 차 함수여서 분명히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이에서 이제 불연속 상태입니다. 그쵸? 이런 상태에서 자, 연속성에 대해서 물어본 게 이 문제죠. y equal fx, 자, f 마이너스 x죠. 그쵸? f 마이너스 x 곱하기 두 함수의 곱입니다.
에프엑스 플러스 k. 자, 이렇게 두 함수. 중요한 건 지금 뭐냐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에프 마이너스 엑스라는 함수와 에프엑스 플러스 케이라는 함수의 곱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놈 역시 마찬가지죠. 에프엑스가 뿔마이니까 여기도 x equal 마이너스 이와 x equal 어디에서 이에서 불연속하고요. 에프엑스 또한 마찬가지로 자, 동일하게 x equal 마이너스 이와 이에서 불연속한 함수입니다. 그렇죠? 두 함수가 모두 x equal 이에서 불연속한데 곱의 함수는 x equal 이에서 무엇이다? 자, 연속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이 문제는 곱의 함수인데 둘 다 동일한 지점에서 불연속한 케이스에서 곱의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깐 연속성의 정의를 머릿속에 떠올려 봐야 되겠죠? 연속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함수값 존재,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되죠? 그리고 이놈과 함수값이 다 동일해야만 연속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자, 불연속한 경우 특히 이 함수처럼 되게 좌극한, 우극한, 그렇죠? x equal 이하고 x equal 마이너스에서 좌극한과 우극한 각각 달라서 불연속한 함수입니다. 그렇죠? 그 상태에서 곱이 연속이라는 얘기는 자, 당연한 얘기냐 뻔합니다. 각각에 대해서 에프 마이너스 엑스와 에프엑스 플러스 케이의 좌극한끼리의 곱, 그죠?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엑스와 에프엑스 플러스 케이의 우극한끼리의 곱이 자, 각각은 달라도 곱의 결과가 일치한다면 연속일 수밖에 없겠죠. 그쵸? 자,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에프 마이너스 엑스, 에프엑스 플러스 케이, 자, 두 함수에 대해서 이제 확인합니다. 자, limit x가 이 어디로 갑니까? 마이너스 영으로 갈 때와 x가 이 플러스 영으로 갈 때 극한값 각각이 달라요. 그쵸? 자, 이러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x는 x가 이 마이너스 영으로 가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으로 갑니다. 그쵸? 자, x가 이 플러스 영으로 가면 이놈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으로 갑니다. 각각에 대해서 좌우극한 따진다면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놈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으로 가죠. x가 이 마이너스로 갈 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의 우극한입니다. 그쵸? 마이너스 이의 우극한이라는 건 그래프상에서 봅시다. 마이너스 우극한, 마이너스보다 큰 범위죠. 우극한 값 어디로 갑니까? 오로 갑니다. 그쵸? 자, 확인합니다. 이건 극한값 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x가 이 플러스 영으로 간다. 원래는 우극한인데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이 기준으로 좌극한입니다. 그쵸? 마이너스로 가니까 그래프 다시 와봅니다. 마이너스 이의 좌극한 쪽에 접근하면 자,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작은 범위 이 함수죠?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칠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좌극한 우극한 나와서 얘가 불연속해 분명합니다. 그렇죠? 자, 이 함수 되면 이 함수 에프엑스는 자, 똑같습니다. 이의 마이너스 영으로 갑니다. 좌극한이죠. 자, 그래프 봅시다. 이 기준으로 왼쪽 좌극한 따라가면 똑같이 얼마 나옵니까? 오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의 극한값은 오 플러스 케이가 될 거고요.
자, 어디죠? 이 우극한, 이 플러스 영 우극한 따라가면 이의 오른쪽에 접근은 이 그래프 따라가야죠. 자, 접근해 가면은 이보다 큰 쪽이죠. 이 그래프입니다. 이 식이죠. 여기다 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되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마이너스 일, 자, 플러스 k가 되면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얘하고 얘가 달라서 불연속합니다. 자, 각각이 이놈도 불연속, 이놈도 불연속인데, 자, 이놈과 이놈의 곱이, 자, 좌극한끼리의 곱, 우극한끼리 계산하면 얼마죠? 이십오 플러스 오 케이라는 놈하고, 자, 마이너스 칠 플러스 칠 케이라는 놈이 얘가 같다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죠? 아이러니하게도 각각은 불완전한 불연속을 갖고 있지만 곱의 결과는 자, 연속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렇죠? 바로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이가 되는 거죠. 아, 곱의 함수가 각각이 동일한 지점에서 불연속한다 하더라도 좌극한 길이의 곱, 우극한 길이의 곱이 다 일치한다면 각각이 불연속해도 곱은 연속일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파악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준식 정리하면 얼마입니까? 이 케이는 자, 넘어가면 삼십이가 되고 고로 케이는 얼마죠? 자, 십육이 되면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답이죠. 그래서 잠깐 확인할 거는요. 곱의 꼴은요. 곱의 꼴은 이렇게 이런 꼴도 있지만, 자, 아까 처음 설명했듯이요. 그렇죠? 처음 설명했듯이 이런 형태도 존재합니다. 하나가 불연속하고 다른 함수가 연속함수가 자, 곱해져 있습니다. 간략히 설명한다면, 자, 좌극한이 알파, 우극한이 베타여서 불연속한다 하더라도요. 그죠? 자, 어디에서 x equal a에서 불연속하다 하더라도 연속함수의 케이스는 달라지죠. 이 경우는 자, 극한값 함수값이 모두 영이면 알파 곱하기 영, 베타 곱하기 영 같게 되죠. 그렇죠? 이런 케이스는 약간 다릅니다. 자, 불연속함수의 불연속점을 연속함수가 뭘로 갖습니까? 근으로 가지면 연속된다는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죠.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에는 요런 게 나왔지만 다음에는 이런 꼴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타입 원이나 타입 쓰리처럼 합차나 합성함수의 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합성함수의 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번 문제 하나를 자, 맞고 틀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절대로 이 유형의 문제가 여러분 것이 되어야 합니다. 자, 감히 외람되게 말씀드리지만 이런 유형의 문제가 여러분 것이 되게 할 수 있는 동영상 강의가 쌤의 유튜브 안에 있습니다. 연속함수 성질 일, 이로 되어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